안녕하세요. 인천 지역의 공장 및 창고, 나대지의 임대나 매매를 전문적으로 중개하고 있는 인천공장부동산입니다. 오늘 소개할 매물 영상은 연안부두 인천항 인근의 나대지 임대 매물입니다. 대지는 천 평이며 허름한 벽쪽 건물이 약 삼백오십 평 지어져 있습니다. 나대지 임대인데 창고는 덤이라고 생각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. 창고는 두 칸으로 나뉘어져 있으며 왼쪽 부분부터 보시겠습니다. 여기는 오른쪽 부분입니다. 보시는 것처럼 건물 자체는 허름합니다. 건물이 있기 때문에 비를 피해야 할 물건들은 내부에 적재하면 되겠습니다. 다시 한번 마당의 전체적인 모습을 보시겠습니다. 본 매물의 초입에는 허름하지만 작은 경비실과 화장실이 마련되어 있습니다. 본 매물에 관심 있는 분들은 언제라도 편하게 문의하세요. 지금까지 인천공장부동산이었습니다.